커피 다들 좋아하시죠? 푹 찌는 여름에 갈 데가 없다 싶으면 근처에 시원한 카페 들어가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딱 시켜놓고 보는 게 한국인 아닙니까? 가격도 부담 없고 그 특유의 쌉싸름한 맛이 더위에 찌든 몸에 생기를 불어넣어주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물론 맛이 아니라 나는 카페인 섭취가 목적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하지만 우리가 카페인 알약을 먹는 게 아니고 시원한 아메리카노에 목말라 하는 이유는 분명 커피만이 가지고 있는 미각적인 매력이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저와 같은 커피인 입장에서는 커피의 맛에 대해 이야기를 할 때 커피의 농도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실제로 커피를 마셔보면 이 농도에 따른 맛의 변화라는 게 그냥 진하다, 연하다의 수준을 넘어서 커피 맛의 방향을 확 바꿔주는 아주 큰 영향을 끼치는 그런 놈이에요. 이번 영상에서는 커피의 농도와 관련해서 현업에서 실제로 사용되고 있는 커피 농도 측정 방식, 그리고 저희 겨울녹 연구소의 생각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이야기가 진행되기에 앞서서 겨울녹 연구소가 뭔지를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겨울녹 연구소는 무심코 지나갈 수 있는 커피 속 과학적인 냄새를 메이커의 기가 막힌 감성으로 풀어나가는 커피 플러스 과학 채널입니다. 자, 그럼 이 커피 농도는 과연 어떻게 구하는 거냐? 바로 이런 모양의 기기를 사용합니다. 사용 방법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커피 방울을 떨어뜨려서 버튼을 누르면 끝입니다. 그럼 이렇게 화면에 농도가 나오고 즉석에서 커피의 농도를 알 수 있습니다. 작동 원리도 간단한데요. 커피를 탄 물에 아주 미량의 미네랄과 커피 성분들의 농도, 즉 물의 경도를 빛을 쏘아서 측정을 하는 것입니다. 물에 들어간 물질의 농도가 진해질수록 빛의 속도가 느려지는 것을 이용해서 간접적으로 커피의 농도를 추론해내는 방식을 사용하는 거죠. 브릭스, 과일 당도 측정하는 용어 아시죠? 브릭스를 측정하는 기기도 똑같은 원리의 장비를 사용합니다. 사실상 커피뿐만이 아니라 다른 분야에서조차 상업적으로 비슷한 원리의 기계가 사용된다는 그런 의미예요. 그런데 저희가 직접 써보니까 이 기기가 되게 골 때리는 게, 측정 자체는 금방 끝나는데 그 측정이라는 게 값이 계속 바뀌어서 안정화가 될 때까지 반복 측정을 해줘야 합니다. 간단한 실험을 해봤는데요. 인스턴트 커피를 물에 녹이고 측정기로 그냥 여러 번 측정을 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이런 식으로 커피를 측정함에 있어서 다소 신빙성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죠. 글로벌 커피 리포트에서 브이에스티사의 창립자 빈스 페데를 취재한 기사를 들여다보면 커피의 농도를 측정하는 장비라는 개념이 나온 시점이 이천팔 년입니다.
아직은 다양한 장비를 가지고 커피의 농도를 측정할 정도로 디테일하게 들어갈 시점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그런 디테일은 그냥 저희 같은 괴짜들이 하면 됩니다. 겨울녹 연구소는 측정기의 값이 불안정해지고 정확하지 않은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매우 깊이 있게 고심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물만 증발시켜서 농도를 측정하는 새로운 측정법을 개발하거나 집에는 뭐 하나씩은 가지고 있는 원심분리기를 사용해 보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간과하고 있던 게 하나 있더라고요. 알고 보니 이 측정기를 만든 회사, 이런 현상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커피를 정품 필터로 걸러내서 커피 속 미세한 불순물들을 한번 거른 뒤에 사용하도록 권장하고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 정품 필터만 사용하면 값이 일정하지 않는 문제가 바로 해결이 되었던 것입니다. 아휴, 한숨이 나오더라고요. 아니, 기기를 사용한 측정에 문제가 있는 줄 알았는데 찾아보니까 그게 아니네? 사용설명서에 떡하니 필터 쓰세요 라고 적혀있고 심지어 제품을 구매하면 이 정품 필터가 첨부돼서 날아오거든요. 와, 진짜 값 안 적는네? 나 지금 끝이 뭐 한 거지?
그냥 뻘짓한 거지.
어? 잠깐만. 이 값이 다르잖아. 와, 이것 봐라. 그동안 한 실험들이 다 헛수고였나 싶었는데 이게 뭔가요? 값이 달라요. 인스턴트 커피를 직접 물에 타서 제조한 커피인 만큼 제가 기록한 농도가 틀렸을 가능성은 전혀 없거든요. 혹시 제가 커피를 측정하는 데 있어서 실수한 게 있는 게 아닐까 싶어 다시 한번 측정도 해봤습니다. 자, 커피의 농도를 계산해 보면 들어간 인스턴트 커피의 파우더 질량이 일 점 팔육육 그램, 들어간 물의 질량이 구십팔 점 이사오 그램, 이렇게 계산해 보면은 일 점 팔일 퍼센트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커피를 곧바로 측정기에 넣으면 이렇게 값이 계속 변해버린다는 것 자체는 같이 봤습니다. 이제 이 커피를 주사기로 빨아들이고 정품 필터를 끼운 뒤 강하게 누릅니다. 떨어진 필터링된 커피를 측정기에 세 방울만 떨어뜨립니다. 값이 어떻게 변하는지 봐볼까요? 일 점 오사, 일 점 오사, 일 점 오삼, 일 점 오삼, 일 점 오삼. 확실하게 인스턴트 커피 실제 농도와 다른 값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네요. 그 차이는 몇 퍼센트죠? 영 점 이팔 퍼센트. 하지만 아니 그래서 영 점 일 퍼센트가 뭐 얼마나 차이가 나는 건데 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여기 놓인 일 점 일 퍼센트의 커피의 농도를 일 퍼센트로 희석시키려면 물을 약 십 그램 넣어야 합니다. 각얼음 한 개 정도 되죠. 이제 다시 영 점 일 퍼센트 낮추어서 일 퍼센트에서 영 점 구 퍼센트로 희석시키려면 물을 과연 얼마나 넣어야 할까요? 다시 십 그램? 아닙니다. 십이 그램 넣어야 합니다.
매 영 점 일 퍼센트를 낮출 때마다 십오, 이십, 이십육, 삼십칠, 오십오, 구십이, 백삼십팔, 마지막에는 결국 같은 영 점 일 퍼센트를 낮추기 위해서 물을 오백오십 그램, 가거름 무려 오십오 개를 넣어야 하게 됩니다. 영 점 일 퍼센트의 크기는 사람마다 체감이 다르기 전에 농도마다도 달랐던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범위입니다. 우리는 농도가 얼마인 커피를 마시고 있을까요? 아까도 말씀드린 에스씨에이라는 기관에서 발표한 브루잉 차트라는 표가 있습니다. 이 표는 우리가 얼마나 편안하게 마실 수 있는지에 대한 농도 범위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불편하게 마실 수 있는 범위도 보여줍니다. 중요한 건 뭐 편안하냐 불편하냐가 아닙니다. 그 범위입니다. 이 표의 아래쪽 끝은 영 점 팔 퍼센트, 위쪽 끝은 일 점 육 퍼센트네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마시는 거의 모든 커피가 이 범위 안에 들어갑니다. 생각보다 커피가 표현한 농도의 범위가 그렇게 넓지 않습니다. 아, 한때는 진짜 어떻게 되는 건가 했습니다. 다행히 그동안의 이런저런 실험들이 의미 있는 결과를 만들어냈네요. 티디에스 측정기기에 이런 맹점이 있었다는 사실, 결국 지금까지의 실험들이 밝혀낸 것입니다. 근데 그럼 왜 이런 농도 측정에 오류가 있는 것인가 궁금해지잖아요. 그것도 알아봐야겠죠? 간단한 답을 도출하는 데는 요즘 챗지피티밖에 게 없으니 한번 물어봅시다. 커피 속 티디에스를 측정할 때 필터를 사용해야 하는 이유가 뭐야? 답은 명확합니다. 티디에스란 커피 속에 완전히 녹아있는 고형물질의 농도를 측정하는 것이다. 쉽게 말해서 커피 속 미세한 찌꺼기들은 농도로 포함시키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사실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농도와 측정기 회사가 측정하는 농도가 좀 다른 농도였던 거죠. 이 측정기는 티디에스, 총용해 고형분을 측정합니다. 그런데 이 인스턴트 커피 속에는 미세한 찌꺼기가 역시 섞여 있습니다. 이것을 제거한 진짜 농도를 측정기와 비교해야 정말로 측정기가 틀렸는지 맞았는지 알 수 있는 셈이죠. 뭐 말이 안 되죠, 이건. 그렇지만 그 도전을 말이 안 된다고 하기 전에 한번 가만히 생각해 봅시다. 이 필터, 대체 뭘 제거하는 걸까요? 찌꺼기만 제거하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커피라고 생각하는 맛의 성분까지, 맛 성분까지 제거해버리는 건 아닐까요? 이렇게 필터가 필요 이상의 커피 성분을 제거하는 거 아닌가 하는 의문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럼 증명만 하면 되는 거겠죠? 필터가 어떤 역할을 할지에 대해 알아내기 위해서 필터와 비슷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기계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모두 익숙하실 겁니다. 가정집에 하나씩은 있는 원심 분리기라는 친구입니다. 커피에 엄청나게 강한 중력을 가해서 커피 찌꺼기들을 가라앉고 뭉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 기계가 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중력, 지구 중력의 이천육백 배를 총 십 분간 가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짠! 바닥에 커피 찌꺼기들이 가라앉게 됩니다. 이제 위에 떠있는 맑은 액체만 스포이드로 빨아들인 후에 측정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값은 일 점 오팔 퍼센트, 마치 필터를 사용한 것처럼 안정적으로 측정이 되네요. 필터 그리고 원심분리기 모두 커피 속에서 성분을 일부 제거합니다. 이를 통해 측정기의 값이 불안정해지는 것을 막고 티디에스의 정의에 따라서 커피 속 미세한 찌꺼기들을 배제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좀 이상하지 않나요? 필터를 사용했을 때 측정값은 일 점 오삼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육백 배의 중력에 십 분씩이나 노출시킨 후에 커피 농도 측정값은 일 점 오팔 퍼센트입니다. 둘 다 측정값은 안정적이었습니다. 영 점 영오 퍼센트의 차이. 과연 어느 쪽이 진짜 티디에스일까요? 커피 속 미세한 찌꺼기들을 얼마나 제거하느냐, 어디까지 제거하느냐가 결국 농도값 자체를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티디에스는 이제 절대적인 값이 아닙니다. 매우 주관적이고 상대적인 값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게 보시는 분들은 어떨지 모르시겠지만 실험을 하는 저희의 입장에서는 꽤나 설레는 내용들이거든요. 측정기를 제대로 쓰려면 정품 필터를 써야 한다 라는 일반적인 권고. 그러나 우리의 충격적인 실험 결과는 브이에스티 필터, 단순 미분 제거를 넘어서 어쩌면 커피의 본질적인 부분까지 걸러낼 수 있다는 과여과의 강력한 가능성을 시사한다. 이야, 재밌습니다. 이런 게 바로 실험의 참맛이죠. 마무리하겠습니다. 커피 속 진짜 측정해야 할 성분의 정의는 추출 방식에 의존하고 변하는 것으로서 커피 성분은 미분도 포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원심 분리기를 통해서 우리는 커피의 성분이 맞는 물질을 억지로 제거해야 측정기의 값이 버튼 누를 때마다 튀거나 과도하게 벗어나는 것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그 원심 분리기라는 게 이천육백 배의 중력을 십 분 동안 가하는 아주 극단적인 환경이었단 말이죠. 물론 측정기 회사의 매뉴얼대로 커피의 티디에스라는 건 미분이 아니고 필터, 정품 필터로 반드시 필터링을 해야 제대로 된 측정이 가능한 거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정품 필터라고 말하는 여과액이 저희가 원심 분리기로 이천육백 배의 중력을 강하게 노출시킨 그 억지로 쥐어짠 커피보다 더 농도가 낮았단 말이죠. 물론 관점의 차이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커피의 추출 농도라는 것을 이렇게까지 극단적인 과정을 거쳐야만 측정 가능하다 라고 정의 내리는 것이 과연 올바를까? 라는 의문점이 강하게 남는 건 어쩔 수가 없네요. 이상 겨울녹 연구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